안녕하세요. 오늘은 많은 분들이 그리고 싶어하는 해바라기 쉽게 표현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해바라기의 노란색은 활력, 지능, 행복을 상징한다고 합니다. 그래서 많은 분들이 그리고 싶어하는 꽃인 것 같습니다. 쉬운 듯 어렵고 예쁘게 그리기 힘든 해바라기는 수채화의 느낌, 유화의 느낌, 여러 그림의 기법으로 그릴 수 있지만 간단하게 휘릭 그릴 수 있는 방법은 프리지아 레슨에서 알려드린 브러쉬를 흔드는 방법이라 여겨집니다. 저는 여러 방법으로 쉽게 그리는 해바라기를 연구해 보았습니다. 그중 테크닉 데이지의 방법과 프리지아의 흔들어주는 방법으로 해바라기를 완성했습니다. 기본형에 테크닉 기교를 넣어주면 좀 더 예쁘겠지만 오늘은 기교는 살짝 기본형으로 알려드릴게요. 브러쉬는 아크릴 또는 유화 겸용 라운드 브러쉬 어떤 브랜드를 사용하든 상관없습니다. 루벤스, 화홍 다 가능합니다. 저는 8호는 지금 바바라 제품만 있어서 이걸로 그릴게요. 초크펜을 사용하여 밑그림 그려줍니다. 잎의 색은 어두운 그린과 밝은 그린을 준비하고 어두운 그린을 묻혀준 후 밝은 그린을 사이드에 살짝 묻혀서 살짝 놓아주며 흔들어주면서 눌러줍니다. 한 번에 그려야 하는데 조명 때문에 마르네요. 다시 살며시 놓아주며 흔들며 눌러서 줄기가 있는 곳까지 깔끔하게 그려주세요. 다시 자연스럽게 만들어주고 처음과 같은 방법으로 한쪽에 밝은 그린을 묻혀주고 흔들어주며 줄기 쪽으로 그려줍니다. 이번엔 두 번의 터치로 잎을 완성합니다. 작은 잎은 한 번만 흔들어 잎을 완성해주세요. 줄기도 그려줍니다.
해바라기 색상은 밝은 옐로, 중간 옐로, 어두운 옐로 세 가지 색을 만들어 정해놓고 적절하게 사용하여 그려야 합니다. 처음엔 형태에 집중하여 연습하고 모양이 잡히면 두 가지 색을 사용해 그려보고 세 가지 색을 사용해 그려보세요. 해바라기는 꽃이 크기 때문에 세 가지 색 이상은 사용해야 예뻐집니다. 흔들며 그려주고 다시 반복하여 그려줍니다. 꽃잎의 모양이 똑같지 않도록 그려야 합니다. 테크닉 데이지와 비슷한 모양입니다. 어렵지 않아요. 이제 초크펜 자국을 지워줄게요. 씨 부분은 번텀버와 사용했던 옐로색, 그린색을 올려주어 자연스럽게 표현해주세요. 이제 약간의 기교로 멋을 부려줍니다. 조금 작은 6호 라운드나 3호 라운드를 사용합니다. 이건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. 안 그려도 됩니다.
완성입니다. 다음에 만나요.